어흥사랑 TV.
홍천에 업무차 들렸다가 지나는 길에 돌밭이 보여서 차를 세우고 돌밭을 좀 들어가 본 겁니다. 석질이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들어가서 상황을 보고 영상에 담아 올려드릴게요. 개울가에 돌이 보여서 들어왔는데요. 여기 한 점이 보여서 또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변화가 죽여주는 수석이 한 점 있어요. 좀 깊이 들어갔는데요. 석질도 황토색이 짙은 돌인데 대작이에요. 변화가 좋아서 한 점 영상에 담아봅니다. 코코피 비슷한 수석이 한 점 있는데요. 이게 커피가 아닙니다. 이거 가짜 개호피예요. 혼돈하지 마십시오. 개호피입니다. 많이 떨어지는 수석 한 점 발견했는데요. 아, 재미는 있네. 재미는 있는데 석질이 많이 떨어지고 파도 나고, 아, 그래도 재미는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변화가 참 좋은데 무슨 형도 들어있고. 아, 보십시오. 돌은 잘생겼어요. 요 뒤에도 뭐 이렇게 뭐 파가 돼서 떨어져 나가긴 했는데 하단 돌은 좋아 보이는데 두고 가겠습니다. 요거 석질 좋으네. 물을 칠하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대작인데 요거 장만해도 거의 한 35, 거의 40에 가깝네. 아, 참 멋지다 요거. 제가 물을 한 군데를 한번 칠해 볼게요. 잠깐. 자, 물을 뿌렸는데요. 물을 뿌렸어요. 눈이 진짜 멋지게 들었네. 이야, 이거 뭐 단풍산으로 봐야 되나? 여기 하여튼 오솔길인지 경으로 봐야 되겠네. 뜬 거는 없는데 뒷모습 딱 들어서 예쁘네요. 참 멋지다. 대작입니다. 38에 23 정도 됩니다. 변화석은 보이는데 깜이 없습니다.
하나로 보이는데 깜이 없어요. 원상경 한 점 뒤집어 봤는데요. 이것도 깜은 아니에요. 하단 돌론 합격. 대작입니다. 이것도 38에 38 정도 될 것 같네요. 이거 중 가장 예쁜 거 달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돌이 또 이게 구도가 맞질 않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이것도 뭐 어떻게 봐도 하단 돌로는 좋을 것 같아요. 달은 잘 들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는 25에 한 28 정도 됩니다. 오늘 본 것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괜찮네. 여기 지금 홍천 영덕천이 수석은 진짜 많아요. 수석은 많은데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아, 이거 괜찮네. 걷어내니까 보이시죠? 짠! 아, 보세요. 아, 죽여준다 진짜. 결도 나고 했는데 없어요. 자, 보십시오. 오늘 본 것 중에 가장 괜찮습니다. 하단 돌론 딱이네. 재밌게 생겼네요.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아, 밑자리 죽여주네. 좋아요. 요거 고가 4, 38 정도 됩니다. 아, 여기 한 점 더 기차게 들었는데요. 무슨 무늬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얗게 아주 잘 들었습니다. 멋지네. 아, 뒤쪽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돌들이 있다는 게 참 대단하네요. 미석 보십시오. 기차게 들었네. 아, 요거 4에 11 정도 됩니다. 까짜달.
아, 이런 눈 속에서 또 미석이 한 점이 자라고 있는데요. 오, 예뻐라. 참, 진짜 멋지네. 수림, 뭐 풀 같기도 하고 기차게 들었습니다. 아, 진짜 겨울나무 아름답습니다. 감상하십시오. 당강리 돌밭에 도착했는데요. 한 점 보여서 또 바로 올려드립니다. 무늬 아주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놓고 봐도 될 것 같으네. 물치면 더욱더 예뻐질 것 같아요. 잎이 계열입니다. 여기 호박석 칼라. 물 뿌리기가 없어서 물 뿌리는 건 생략하고, 아, 멋지게 들었다. 뒤에는 흙이 묻어서 없네요. 아우, 칼라 참 예쁘다. 자, 여기 또 한 점 보입니다. 요거, 아, 뒤집었을 때 달덩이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달아났습니다. 자, 여기 또 한 점 보입니다. 요거 칼라 기차게 들었는데 뒤집어 보시오. 깡이네. 아, 여기 눈 속에 미석 한 점 발견. 아이고, 예뻐라. 아우, 수마 아주 기차게 됐네. 멋진 작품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옥석이 없네요. 자, 돌들도 죽은 깨가 있네. 아유, 안됐다. 야, 여기 칼라 줄무늬 기차게 들은 거 한 점 발견했어요. 아우, 예뻐라. 뒤돌아보시오. 없습니다. 참 멋지게 들었네. 아, 여기 또 꽃돌 한 점. 야, 여기 기찬 또 작품 한 점 발견. 아, 또 새소리가 들리네요. 어우, 새를 먼저 찍을게요.
와, 오, 아, 아름답다. 야, 고맙다, 새들아. 고마워. 아우, 와, 줄지어 가는 기러기 떼야. 아우, 이뻐라. 아쉽다. 구름 속으로, 구름 저 멀리 사라졌습니다. 또 오고 있어요. 야, 멋진 비행이다. 끝이 없네, 끝이. 예술, 예술 비행이라고 진짜 멋집니다. 제가 수석 탐색을 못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무슨 형이 나오질 않네. 아, 오늘은 봄비 비슷하게 비도 내려주고 해서 그냥 보는 것만 해도 좋습니다. 탐석이고 뭐 작품을 못해도 저 보는 걸로 만족할게요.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 남한강에 감사드리며 또 한 점 발견했어요. 아, 미석 예쁘다. 예쁜 돌들은 많아요. 아, 요거 보십시오. 야, 문이 기차게 들었는데 까미 아니라서 아쉽네. 아, 여러분 여기도 한 점 보여요. 무슨 무늬가 들긴 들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뭐 뱀 같기도 하고 옆에 있는 것이 황금소 같기도 하고 감상하십시오. 라고 하니까 자연에서 미리 물을 다 뿌려놔서 탐색하기 진짜 좋으네요. 근데 보여지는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오늘 이런 예쁜 돌밭을 볼 수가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석들이 있다는 게 정말 큰 기쁨이에요, 우리 수석인들에게는.
아, 여기 또 한 점. 요거 8에 10, 13 정도 됩니다. 아름답습니다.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감사해요. 아우, 여기 예쁜 조석. 야, 요거 보세요. 아우, 정말 예쁘다. 수석감은 아니고요. 그냥 하단 돌로는 다 좋으네요. 아, 요거 무슨 무늬인가. 추상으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영상에 담아 봅니다.
이 그래서 모이기를
아우, 이거 보세요. 원석입니다.
부모와 같은 형상의 성적 부모상
원하는 문서를 잡으십시오.
거죠. 그래서 아주 고고학적인 자료라든가 뭐 어떤 창조 역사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역사적 정보가 그래서 손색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 참 멋지게 들었네. 작은 소품 뒤쪽에는 없고요. 앞쪽에만 들어있어요. 작은 미석인데, 아, 또 멋진 명석을 또 한 점 보여주네요.
그렇군요. 지질박물관에서 연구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도 연구원들이 성지 반려를 위해서는 목적지로 이제
자, 원하는 문석 꼭 잡으십시오. 원석 올려요.
네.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와, 요거 보십시오.
그랬는데 우리가 아주 우리 청도 토기역사 자체는 중요한 어떤 유적지이기 때문에
하하, 예뻐라.
네.
무늬가 들었어요.
역사적인 과거로 이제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아직도 사실은.
<laughs> 참 예쁘다.
방송 잘 듣고 있어요. 보이지 않아 듣기만 하네요. 오셨네요. 오늘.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자, 여기서 장강 탐석은 마치고 돌밭이 너무 작아서 딴 곳으로 또 이동하고요. 탐색할 것이 없으면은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와, 너무 멋진 비행을 해주네. 숲에 한 점 발견했습니다. 변화석 보십시오. 뒤집어 보시오. 아, 뭐 미석 잘 들었네. 물이 끝내주네요. 참 예쁘다. 정말 멋지게 들었습니다. 자, 여기 또 한 점 보이는데요. 요것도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들었는데 뒤집어 보시오.
뒤쪽도 예쁘네. 석질이 질이 많이 떨어집니다. 수마는 많이 떨어지는데요. 근데 결이 아주 줄무늬가 잘 들었네. 참 멋지다. 감상하십시오. 또 한 점 발견했는데요. 자, 여기 무슨 무늬인지 모르겠는데 참 그냥 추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수마도 좀 떨어지고 무늬가 참 색대비가 좋아요. 여기 어흥이가 아주 작은 소품 한 점, 만사 형통 한 점 발견했습니다. 오속에 이렇게 간통하는 게 진짜 어려운데 오속에 간통 한 점 발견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가정의 만복이 다 들어와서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작은 소품이에요. 석질은 많이 떨어지는데 그래도 청석 재질입니다. 아, 여기 참 아쉬운 돌이 한 점 있네요. 달은 어떻게 들긴 들었는데 너무 하단으로 내려와서 뒤쪽에도 일자 있고 앞쪽에는 달이 뜨고 자연파가 돼서 수마는 됐는데, 아, 아쉽네. 아무것도 이렇게 바탕이 없습니다. 지금 너무 밋밋해서 수석감은 아닙니다. 참 아쉽습니다. 아, 여기 칼라 호박석 한 점 발견했어요. 자, 뒤돌아보시오. 달이 없네. 칼라 참 좋은데 아쉽습니다. 달이 떠줘야 되는데. 여기 옥석으로 보이는 수석 한 점 발견했는데 봉이 참 기차게 들었네.
바닥 좋고요. 뒷모습도 좋고. 아, 참 작품이 좋은데 여기 결이 났어. 이쪽은 차라리, 아, 이건 안 되는 수석이에요. 포기. 하는 거 한 점 발견했습니다. 요거 보십시오. 야, 무늬 진짜 기차게 들었다. 수마 좋고 구도 잘 맞습니다. 야, 아름답다. 오늘 한 점 했네. 정말 멋진 수석입니다. 옆면 결이 있고 뒷면 또 옆면, 옆면. 아, 좋다. 봐도 봐도 좋으네요. 요거 5에 11 정도 됩니다. 작품 참 멋지게 생겼네. 멋진 작품을 또 영상에 담아갑니다. 아, 얼룩무늬 무슨 수석감은 아닌데 무슨 추상으로 잘 대비가 조금 약한데 물을 뿌리면 좋아 보여요. 그리고 6에 5 정도 됩니다. 형이 아주 기차게 들었네. 오, 여기 또 한 장 발견. 오, 예뻐라. 야, 정말 아름답다. 요거 보십시오. 꼭지 멋지게 들었네. 아주 작은 소품입니다. 요 꼭지석 보십시오. 참 아름답다. 작은 소품인데 감상하십시오. 작품이 좋아 올려드립니다. 아유, 예뻐라. 요것도 칼라미석 무늬가 좋아서 올려드립니다. 달도 약하게 뜨고 작품 좋으네. 무늬 아주 잘 들었습니다. 진짜 남한강에 감사합니다. 이것도 보세요. 석질 끝내주는 수석 한 점 또 발견했네. 야, 이거 찾나? 아우, 예뻐라. 나와 보시오. 아, 여러분 힘내십시오. 코로나 반드시 물리치십시오. 승리합니다.